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 팔루스에서 우리가 출사를 시작을 하는데 아침에 지금 비가 왔습니다. 밤새 비가 왔고 지금은 좀 비가 많이 그친 상태입니다. 지금 아웃사이드를 보면은 지금은 비가 좀 많이 그친 상태이고 지금은 호텔 안에서 아침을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침 밥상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 호텔에서 주는 아침인데 뭐 커피, 베이컨, 뭐 주스, 빵, 바나나 뭐 이 정도의 breakfast를 제공을 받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뭐 비가 좀 그치면은 팔루스 밀밭 풍경을 촬영으로 이어나가는 걸로 하고, 내일까지는 팔루스 출사를 하고 내일 오후에는 와싱톤 주에 있는 시애틀 부근에 있는 마운틴 레이니의 촬영을 끝으로 이번 11박 12일간의 긴 여정의 와싱톤 오리곤주의 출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까지 저희들이 출사를 한 게 한 10일간 정도 출사를 했는데 결코 좋은 출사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비를 만나지 아니했고 단지 하늘에 구름이 좀 없어가지고 출사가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마지막 결과는 또 내일이나 모레 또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아침을 먹고 또 나가서 밀밭 풍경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팔루스의 Step the Butte 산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는 길목입니다. 오늘 비가 오고 조금 안개가 앞에 좀 많이 끼어가 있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그림자가 없이 빛이 지금 고루 퍼져가 있는 상태라서 그런 촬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간간히 비가 내리고 있기 때문에 비 속에서 지금 촬영을 해야 되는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빛이 온화하기 때문에 색다른 그런 컬러풀한 사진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오신 분들이 촬영을 지금 하고는 있습니다만 간간히 비가 오고 하는 관계로 촬영에 조금 어려움을 좀 겪고 있는 듯 합니다. 좀 기다리면서 좋은 빛이 나올 때 그때 다시 한번 또 촬영을 하고, 그리고 또 비가 온다 싶으면은 그냥 차에서 지내는 지금 그런 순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곳 스텝도 뷰트의 정상에 서면은 360도 뺑 둘러서 전체가 다 밀밭 풍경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지금 이곳 스텝도 뷰트 정상에 서면은 360도 전체가 다 스텝도 뷰트 밀밭 풍경으로 가득합니다. 지금 정상에서 지금 파노라마 view로 지금 동영상 촬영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빛이 중간중간에 좀 드러나는 빛이 있고 하면은 하늘에서 빛갈림도 조금 있고 부분적으로 밝게 비치는 부분과 어둡게 비치는 부분이 서로가 교차하는 그런 지점에서 빛을 만나면은 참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지만은 지금 그런 빛은 아쉽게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시선이 머무는 곳에서 촬영을 하시면 되고 200mm나 300mm 정도의 화각대를 가지고 viewpoint를 봐가면서 스팟이 있는 부분만 적극적으로 뽑아내는 그런 촬영 기법이 요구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와싱톤 주에서 한 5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와싱톤 주에서 보면은 동쪽 끝이고 또 아이다호에서 보면은 서쪽 끝이고, 그리고 오리곤주에서 보면은 북쪽의 끝입니다. 그래서 주 경계선을 만나는 지점에 삼각적인 그런 지대에 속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삼부작으로 밀밭 자체를 수확과 재배를 같이 하는 곳이고, 항상 온화한 기온과 그리고 풍부한 강수량, 그리고 또 영양분이 맞는 그런 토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기 드물게 이런 풍경을 자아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Still think about that empty field, just you and me and time to kill. First kiss I didn't know would come. You laughing at my stupid jokes, both of us wishing we were old right then, 'cause we knew it was love. And everybody says take it slow, but I think it's true when you know, you know. Yeah, we could be dancing all night, waking up for the sunrise, late 'cause we're losing track of time. Yeah, we're in young love, 'cause when I'm with you it feels like falling in love for the first time. It'll always be true, yeah, I know we're in young love. Oh, oh, yeah, I know we're in young love. Slow dancing in.
지금 저는 이 팔루스라는 데를 계속 드라이브를 하면서 촬영을 이어나갈 것이고, 좋은 스팟이 있으면은 담아서 또 영상으로 한번 올려볼 생각입니다. 지금 날씨는 맑은 편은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사진을 못 찍을 만한 그런 날씨 역시 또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팔루스에서 우리가 사진을 찍는다 하면은 가장 중점을 두어야 될 것은 여기에서 나오는 보시다시피 이 언덕에 그러니까 밀밭의 언덕에 그 웨이브, 그 라인 선을 잘 담는 그게 하나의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는 풍경을 담는다기보다도 이런 언덕이라든지 또는 구릉진, 곡선이라든지 이런 것을 우리가 잘 담아야지만이 사진의 모양이 이쁘고 또 단순하게 또 담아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다니면서 좋은 곳이 있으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모습을 소개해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When I'm with you, it all makes sense. I finally get what they all meant by falling in love with your best friend. Yeah, I know they probably think I'm crazy, but I don't care, none of it can faze me. Yeah, we could be dancing all night, waking up for the sunrise, late 'cause we're losing track of time. Yeah, we're in young love, 'cause when I'm with you it feels like falling in love for the first time. It'll always be true, yeah, I know we're in young love. Oh, oh, yeah, I know we're in young love. 'Cause we might be young, doesn't mean that we're wrong. Yeah, I think I finally found the one. Can't see it all, but somehow I know that we'll keep on falling in young love. Yeah, we'll keep on dancing all night, waking up for the sunrise. It'll always be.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풍경은 전형적인 미국의 농촌 풍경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것이 가정집이 아닙니다. 집이 아니고 빨간 큰 집은 마구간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또 작은 집, 빨간 집이 있습니다. 이건 역시 말들을 키우는 마구간입니다. 지금 이 전경에 지금 마구간이 있고, 그리고 저 멀리에 원경에 밀밭 풍경이 펼쳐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늘을 보면은 지금 구름이, 짙은 구름이 많이 뭉치가 있고, 군데군데 지금 밝은 빛의 하늘빛이 내리쬐이는 전형적인 그런 보기 좋은 풍경이 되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런 풍경을 우리가 담을 때 일반적으로 하늘빛을 조금 더 어둡게 처리, ND 필터를 가지고 조금 어둡게 처리를 하면은 하늘이 많이 살아나고, 그리고 또 바닥 자체는 검게 나오던 것이 같이 이 밝기의 대비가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앞에 철망으로 되어 있는 말뚝이 되어 있는 경계선, 그거를 어느 정도 좀 전경에 포함시키는 것도 주목을 끌고 중경에 집들이 있고 원경에 능선이 있는 아주 멋진 그런 화각을 가지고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주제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줌 렌즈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제가 지금 줌 렌즈를 사용하는 것은 24105 소니 24105 렌즈를 가지고 줌 당겨서도 담아보고 또 화각을 조금 넓혀서도 담아보는 그런 슈팅을 해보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하늘의 빛과 그리고 초록으로 어우러져가 있는 이 밀밭 풍경 가운데에 지금 빨간 집과 그리고 몇 그루의 나무가 어울리는 풍경이 아주 독특하고 아주 전형적인 그런 평화로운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대개 보면은 전체를 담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줌 렌즈로 이곳을 담아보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고 고운 빛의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와싱톤 주에 있는 팔루스 밀밭 촬영을 이틀에 걸쳐서 여러 장을 담아 봤습니다. 우리가 자주 올 수는 없는 길이지만은 그래도 이나마 빛을 담을 수 있다는 것이 저한테는 크나큰 행복이고 또 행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또 팔루스 풍경을 언제 제가 또 여기에 올 수 있을지는 뭐 저도 기약은 할 수가 없습니다만은 이 넓은 밀밭 풍경을 그래도 스팟 촬영을 좀 하고 부분적으로 색깔이 있는 부분과 그리고 집 주변에 아름다운 전경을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한번 잘 촬영을 해서 여러 가지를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고 또 여러분한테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자, 이제 다음 여정으로 제가 또 출발하겠습니다.
We got love that we'll never need to hide. Love will always rise above. Whatever comes, we will be just fine. If I am yours and you are mine. Take my hand and let's fly away to another galaxy. Hold me close, I want to feel your love. Together we are fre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Now we're one with the sun over our heads, and at night we'll be the stars. We can go any place that we want to. I don't care if that's too far. Take my hand and let's fly away to another galaxy. Hold me close, I want to feel your love. Together we are fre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Someday you might be the president, someday you might be a star, someday you might be a homeowner, you might even play guitar. In the between and all the fun, I'll be by your side. I love you 'cause you're a piece of my heart. Whatever you do, wherever you are, no matter the time, the place, near or far, in all the good and all that's hard, I love you 'cause you're a piece of my heart. Someday you might make big mistakes, someday you might break hearts, someday you might just fall in love, you might even drive a car. In the between and all the change, I'll be by your side. I love you 'cause you're a piece of my heart. Whatever you do, wherever You are, no matter the time, the place, near or far, in all the good and all that's hard, I love you 'cause you're a piece of my heart. Someday you might just change the world. I know you're changing mine. Someday you might have a family. Don't worry, take your time. In the between, in every part, I'll be by your side. I love you 'cause you're a piece of my heart. Whatever you do, wherever you are, no matter the time, the place, near or far, in all the good and all that's hard, I love you 'cause you're a piece of my heart. I love you 'cause you're a piece of my heart.